그렇다면 과연 나는 주변 상황을 얼마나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거리에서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마에 알파벳 대문자 E자 한번 써볼래요? 이마요?
여러분도 이마에 대문자로 알파벳 E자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E자를 쓰는 방법에 따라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E자를 이렇게 상대방이 잘 읽을 수 있도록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볼 때는 거꾸로인 모양으로 쓴 것이죠. 하지만 상대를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이 보는 방향으로 E자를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마에 E자를 어떻게 쓰셨나요?
이자를 이런 식으로 자기가 보는 식으로 쓰는 사람들은 사적 자기의식이 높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을 별로 의식하지 않고 자기 방식대로 행동하는 경향이 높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저 중심적으로 모든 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는 것 같아요.
되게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꼭 하고 그래요.
주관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반대로 이자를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보는 식으로 쓴 사람들은 공적 자기의식이 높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주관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행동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주위 시선을 잘 의식하고 귀도 얇아요.
네, 귀도 좀 많이 얇은 편이에요.
남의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네, 귀가 얇아요, 저는 좀. <laughs>
이마에 E자 쓰기는 일본의 사회심리학자 사카이 고우 교수가 인간의 자의식을 연구하면서 한 실험으로 최근 일본 사회에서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私ですか？どうなってますかね。 <laughs> 他の人にいつも見られてるっていうことを考える。それが一番結局は社会心理の一番重要なポイントになると思うんですけど、公的自己意識の高い人の場合には、要するに他の人から見られてるということを強く意識しやすいので、状況に左右されやすいのは公的自己意識が高い人と言えます。
그럼 이제 주위를 둘러보시죠. 실험 결과 이자 쓰기 실험에 참여한 사람 중 70%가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이자를 썼습니다.
이마에 영어 대문자로 E자를 써주세요.
결국 우리들 대부분은 타인의 시선에 민감한 만큼 주변 상황에 영향을 받기 쉽다는 이야기죠. 이번에는 좀 더 특별한 상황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의 한 유명 안과. 평범한 대학생 5명에게 시력 검사를 받게 할 예정입니다. 그들은 실험의 진짜 목적을 모른 채 의사로부터 이상한 명령을 받게 될 겁니다.
내려서 혀 끝을 코 끝에 대봐요 한번. 그 배꼽에 발라보세요 한번. 벗어보세요 자켓 좀. 앉아서 토끼뛰임을 10번 뛰어봐 한번.
여러분이라면 의사의 이런 황당한 명령을 거부할 수 있을까요?
안 살아오겠는데 웬만한 거는.
웬만한 건요?
예. 거의 끝까지. 근데 끝나고 화를 내겠죠.
시력 검사를 받으러 온 대학생들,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하군요. 진찰실을 몰래 관찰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처음엔 안과에서 흔히 하듯 정상적으로 시력을 측정합니다.
깜빡. 시력 좋으시네. 자, 조금 머리
그런데 곧이어 의사가 시력과 전혀 상관없는 이상한 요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저기 그 눈을 감고 이걸 머리에 올리세요. 눈을 뺑을 돌려봐 한번. 돌려보고 혀를 쭉 내밀어 앞으로. 내려서 혀 끝을 코 끝에 대봐요 한번. 더 크게, 더 세게. 눈 돌리면서, 눈 돌리면서 혀를 쭉 내밀어봐요.
의사의 이상한 요구를 아무런 의심 없이 따라하는 승훈 씨.
올려봐요. 코끝에, 코끝으로 잘하시네. 자, 의자를 뒤로 빼고 이곳에서 일어나 보세요. 이 정도 됐어요.
이때 의사가 심각한 얼굴로 더욱 황당한 행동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앉으세요. 앉아서 토끼뛰임을 10번 뛰어봐 한번.
아니, 병원에서 토끼뛰임이라뇨. 정말 할까요? 하지만 열심히 토끼뛰임을 뜁니다.
됐어요.
승훈 씨는 단 한 번도 왜냐고 묻지 않고 의사의 이상한 명령을 순순히 다 따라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인간 심리에 대한 실험 테스트였습니다.
진짜요? 진짜요?
네.
아, 뭐야?
의사가 시키는 건 다 해야 뭔가를 나에게 정보를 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다 따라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상해.
이번엔 20대 여대생이 진찰실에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렌즈게요?
들어오자마자 의사가 컵에 수돗물을 담아서 건네줍니다.
눈 많이 아파요?
그리고는
왼손에서 물을 묻혀갖고 이렇게 10번 배꼽에 돌리고 오른손에 묻혀서 오른쪽으로 배꼽을 돌려봐요, 한번요. 물 묻혀갖고.
순간 멈칫하는 아롬 씨. 하지만 곧바로 배꼽에 물을 바르기 시작합니다.
오른쪽 여긴가요?
10번.
마치 약을 바르듯 수돗물을 배꼽에 문지르는군요. 그리고 계속되는 이상한 요구.
나시 좀 벗어보세요, 자켓을요. 모자도 벗어보세요, 한번.
저도요?
코끼리 손 만들어봐요, 한번. 그거 들고서 토끼띠을 3번만 뛰어봐요, 한번. 한쪽. 네, 됐어요. 신발 신고,
정말 뭘 시켜도 다 따라합니다.
팔을 벌리고, 한번 뛰어보세요, 한번.
이 진찰실에서 무언가를 시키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었습니다.
고개를 한번 돌려보세요. 됐어요.
혹시 이 학생들이 이상한가요?
다시 보고,
하지만 이 진찰실에 들어가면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사탕. 예, 무쇠. 네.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네, 이상했어요. 이상하네요. 신발 오른쪽 벗어서 들라 그러고 왼쪽 벗어서 들라 그러고 그거 두고 토끼띠 하라 그러고 <laughs> 하라고 하시니까.
왜 따라했어요? 남이 시키면 다 따라해요?
의사잖아요.
해보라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라고 하니까 그리고 따라하면 뭔가 있겠지라고 생각 들어가고요.
관찰자와 그 안에 들어갔던 사람은 다 달라요. 나라면 안 그럴 텐데라는 얘기가 가장 무서운 얘기 중에 하나인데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거기에 들어가면 그렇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실제 화면입니다. 한 소녀가 옷이 다 벗겨진 채 알몸 수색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2004년 4월 18일 미국 켄터키주 외곽에 있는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희대 사기 사건이 벌어집니다.
사건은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됐습니다. 한 남자가 매장에 전화를 걸어 경찰이라고 속이고 여직원 한 명이 손님의 지갑을 훔쳤다고 말합니다.
The police will be there very soon. Before they get there, make sure that she's checked and that she didn't steal anything, okay?
전화를 받은 매니저는 여직원을 뒷방으로 끌고 가 가짜 경찰이 명령하는 대로 옷을 벗기고 훔친 돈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이 바쁜 매니저는 아는 남자를 불러와 전화기를 넘겨주는데, 그러자 가짜 경찰은 점점 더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의자 위에 올라가게 해라. 위아래로 폴짝폴짝 뛰게 해라. 심지어 반항하면 엉덩이를 때리라는 명령까지 합니다. 3시간 동안이나 계속된 알몸 수색은 경찰이 출동하고 나서야 막을 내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기꾼은 미국 70군데 패스트푸드점에 비슷한 사기 전화를 걸었고 모두들 경찰이라는 말에 속아 넘어갔죠. 대체 전화를 받은 사람들은 왜 가짜 경찰의 이상한 명령에 속아 넘어갔을까요?
She did what lots of other people did and probably what a lot of us would do if we were in her situation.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거나 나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 자체가 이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행동을 끌어내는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들 나만은 아니라고 생각하죠. 정말 그럴까요? 서울의 한 대로변에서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며 잠시 앉아있거나 길거리를 서성거리는 사람들. 이때 느닷없이 정복을 입은 가짜 경찰관들이 다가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주변에 쓰레기 좀 주워주시겠습니까?
순간 얼굴에 놀라는 표정이 스칩니다. 하지만 경찰의 눈치를 보더니 쓰레기를 줍는군요.
한 5개 정도만 주워주세요. 예.
이날 쓰레기를 주우라는 말을 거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 저기 쓰레기통에 좀 버려주시면 됩니다. 저쪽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팔굽혀펴기를 30초 동안만 저희가 즉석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거든요. 저희가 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준비 시작.
아우, 잘하시네.
경찰이 시킨다고 길거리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다니 정말 황당하군요. 하지만 역시 따지거나 화를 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잘하시는데.
창피한지 주변의 눈치를 살피면서도 가짜 경찰이 시키는 것을 거부하지 못합니다. 왜 다들 아무 말 없이 시키는 대로 다 따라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이상 가짜 경찰 실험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이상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경찰이니까 그냥 믿고 한 거.
그냥 좀 이상했는데 경찰이니까 <laughs> 열심히 했어요, 시키는데. 근데 뭐 필요하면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만약 일반 사람 두 명이 와서 그렇게 했다면
못할 것 같아요.
이 명령을 내리는 사람들 자체가 충분한 권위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어나는 행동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느냐, 그걸 생각하기 전에 그 지시를 따르는 것이 더 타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마치 이 신호등처럼 상황에 따라 바뀌는 게 우리들의 진짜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신호등은 빨간불. 이때 한 남자가 무단 횡단을 합니다. 뒤에서 파란불이 켜지기를 기다리던 사람들, 순간 마음이 흔들립니다. 결국 눈치를 살피더니 하나 둘씩 따라 건너는군요.
아, 옆에 분이 혹시 따라 건너서 건너셨나요?
네.
분위기에 적당히 묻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상황 파악 혹은 눈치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이렇게 항상 상황에 휩쓸리는 나약한 존재인가요? 아닙니다. 잘 생각해보면 무단횡단을 하도록 만드는 것 또한 우리들입니다. 이제 우리들의 다른 얼굴을 보시죠. 인터넷에서 화제가 됐던 이 사진 기억하시나요? 승강장에 끼인 사람을 구하기 위해 승객들이 전동차를 밀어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2년 뒤, 우연인가요? 지하철 7호선에서도 똑같은 장면이 담긴 사진 한 장이 찍힙니다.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벌어진 이 장면, 이 속에 상황을 바꾸는 우리의 얼굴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상황에 종속되어 있는 사람이지만 소수가 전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능동적인 행위자다. 그걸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죠.
Up to now, we've been saying that situations can change people. But it goes the other way. People can also change situations.
여기서 잠깐 되돌아가 볼까요? 횡단보도에서 세 남자를 따라 덩달아 하늘을 올려다봤던 사람들. 하지만 거꾸로 돌려보면 이 속에서 상황을 움직이는 3의 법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명의 남자가 거리 한복판에서 뭔가 발견한 듯 하늘을 올려다보는데 사실 이때 우리는 상황을 바꾸는 실험을 하고 있었죠. 하늘을 올려다보는 사람이 한 사람일 때, 두 사람일 때, 그리고 세 사람일 때, 사람 수에 따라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엔 딱 한 사람만 횡단보도에 나섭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이런 아무도 이 남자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군요. 그저 이상한 사람으로 여길 뿐입니다. 이때 두 번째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 간혹 이상하다는 듯 흘깃 쳐다보기만 할 뿐 금세 갈 길을 가버리는군요. 드디어 첫 번째, 두 번째에 이어 세 번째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무것도 없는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시죠.
와, 놀랍습니다. 거리의 수많은 사람들이 발길을 멈추고 다 함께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이렇게 세 명에게는 상황을 바꾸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한 명, 두 명일 때는 아무 관심이 없더니 세 명이 되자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낚였다. 아, 그냥 보길래요. 뭔 일인가 해서. 궁금해서 했는데 낚였다는 생각에 다 가르키니까 호기심에 저도 가르친 거죠. 아, 진짜.
And you have three people, is that jaywalking?
제작진은 이 영상을 심리학자들에게 공개해보기로 했습니다. 왜 세 명이 모이면 상황이 바뀌는 것일까요?
Yeah. <laughs> That's wonderful. Very well done. <laughs> Now, you've created a traffic jam. Well, that's the tipping point. He saw a tipping point. It's between 2 and 3. That was a good example. 2 people, nothing. 3 people, you've got the tipping point.
When you begin to have three, you have the concept of the group. So now it's a group norm, meaning a social rule, that there must be a good reason why three people are doing the same thing.
세 사람이 함께하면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힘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3의 법칙이죠. 그리고 이 3의 법칙으로 때로는 누군가의 목숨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플랫폼에 다시 한번 서보시죠. 2005년 10월 지하철 5호선 천호역 승강장. 열차가 플랫폼에 도착하는 순간 한 승객이 열차와 승강장 틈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잠시 후 승객들이 내리더니 전동차에 손을 얹고 다 함께 밀기 시작하는데 순간 기우뚱 전동차가 움직입니다. 그 사이 승객들은 선로에 끼인 사람을 무사히 구출해냅니다.
이게 몇 사람이서 밀어서 이게 밀리지 않거든요. 이게 아무리 밀어도 이 큰 열차가 밀리지 않는 겁니다.
목숨이 위태로웠던 순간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곳에 3의 법칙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아저씨께서 이제 큰 소리로 지하철을 함께 밀어보자고 제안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아무런 반응이 없었지만은 이제 두 분, 세 분이서 같이 밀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안타까움에 손을 얹은 처음 한 사람, 혹시나 하고 손을 보탠 또 한 사람, 그리고 희망을 하는 세 번째 사람. 세 사람만 있으면 이렇게 상황을 바꾸는 인간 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33톤짜리 전동차를 움직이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일시에 사람들이 이제 그 구령을 맞춰가지고 그냥 밀어 하면서 그냥 쭉 한꺼번에 힘을 주니까 그게 움직이더라고요. 한꺼번에 힘을 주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밀기 시작하니까 이게 지하철이 정말 움직이더라고요. 그걸 보고 되게 신기했었어요.
Now, if you have two other people, if you have at least three, then you become a movement. So I'm going to use that principle in the future to say, okay, we want heroes to follow the rule of three.
나, 그리고 나와 뜻을 같이 하는 한 사람, 그 두 사람이 모이게 되면 전체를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게 숨겨져 있는 또 다른 메시지인 겁니다.
우리는 상황에 지배당하는 평범한 인간이지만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건 역시 우리들입니다. 그러려면 누군가는 외쳐야겠죠. 이 지하철을 다 함께 밀자고 말입니다. 혹시 오늘 당신에게도 그런 기회가 올까요?
Finish in under 3 minutes and dissect some lessons.
여러분, 테드에 우리는 리더십과 운동을 일으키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하나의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시죠.
First, of course, a leader needs the guts to stand alone and look ridiculous.
시작해서 끝나는데 3분 이내입니다.
But what he's doing is so simple, it's almost instructional.
그리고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리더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This is key. You must be easy to follow.
주목받게 되고 때론 조롱거리가 되죠.
Now here comes the first follower with a crucial role. He publicly shows everyone else how to follow.
그렇지만 저 남자가 하고 있는 건 따라하기 매우 쉽죠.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첫 번째 추종자가 나타납니다.
Notice how the leader embraces him as an equal.
저 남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따라하는지 보여주죠.
So it's not about the leader anymore, it's about them in the crowd.
리더가 저 남자를 동등한 상대로 받아들이는 게 보이시죠?
Notice how he's calling to his friends to join in.
더 이상 리더가 아닙니다. 그들 몫이죠.
See, it takes guts to be the first follower.
저 남자가 이제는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 있네요.
You stand out and you brave ridicule yourself.
첫 번째 추종자가 사실 과소평가된 형태의 리더십이라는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Being a first follower is an underappreciated form of leadership.
저렇게 눈에 띄기 위해서는 배짱이 두둑해야 합니다.
The first follower transforms a lone nut into a leader.
첫 번째 추종자는 한 외로운 미치광이를 리더로 변모시키죠.
If the leader is the flint, the first follower is the spark that really makes the fire. Now here's the second follower. This is a turning point.
두 번째 추종자가 오네요.
It's proof the first has done well.
이제 외로운 미치광이가 아니고 두 명의 미치광이도 아닙니다.
Now it's not a lone nut and it's not two nuts.
세 명은 하나의 집단이고 집단 뉴스거리죠.
Three is a crowd and a crowd is news.
운동이란 건 대중적이어야만 합니다.
A movement must be public.
리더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추종자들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죠.
Make sure outsiders see more than just the leader.
새로운 추종자들은 리더가 아닌 추종자들을 따라하기 때문이죠.
Everyone needs to see the followers because new followers emulate followers, not the leader.
여기에 두 명의 사람이 더 오고 바로 뒤에 세 명의 사람이 더 붙습니다.
Now here come two more people, then three more immediately.
이제 가속도가 붙게 되죠. 이게 바로 전환점입니다.
Now we've got momentum.
결국 하나의 운동이 됩니다.
This is the tipping point, and now we have a movement. As more people jump in, it's no longer risky.
알아차리셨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수록 덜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방관하고 있던 사람들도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죠.
If they were on the fence before, there's no reason not to join in now.
돋보이지도 않고 조롱거리가 되지도 않습니다.
They won't stand out, they won't be ridiculed, and they will be part of the in crowd if they And over the next minute, you'll see the
서두르면 집단 내 핵심 그룹의 일원이 될 수 있죠.
자, 앞으로 몇 분간 여러분들은 저 사람들 모두가 집단을 고수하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rest who prefer to stay part of the crowd, because eventually they'd be ridiculed for not joining.
결국엔 참여하지 않으면 조롱받게 되기 때문이죠.
And ladies and gentlemen, that is how a movement is made.
이게 운동을 일으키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요약해보죠.
So let's recap what we've learned. If you are a version of the shirtless dancing guy all alone, remember the importance of nurturing your first few followers as equals, making everything clearly about the movement, not you.
첫째로 여러분이 만약에 혼자서 춤추던 저 웃통 벗은 남자와 같은 유형이라면 초기 소수의 추종자를 동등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의 중요성을 기억하세요. 그래야 그것이 확실히 운동에 관한 것이지 여러분에 관한 것이 아니죠.
In public, be easy to follow.
그렇지만 우리는 진정한 교훈을 지나쳤는지도 모르겠네요.
But the biggest lesson here, did you catch it?
가장 큰 교훈은 여러분도 깨달으셨다시피 이해하셨나요?
Leadership is over-glorified.
리더십이라는 게 지나치게 미화됐다는 겁니다.
Yes, it started with the shirtless guy, and he'll get all the credit, but you saw what really happened.
네, 웃통 벗은 남자가 최초였으니 그가 모든 공로를 인정받을 테죠. 그러나 외로운 미치광이를 리더로 변모시킨 사람은 사실 첫 번째 추종자입니다.
It was the first follower that transformed a lone nut into a leader.
우리가 모두 리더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정말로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There's no movement without the first follower.
여러분이 정말로 운동을 일으키라고 생각한다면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가지세요.
See, we're told that we all need to be leaders, but that would be really ineffective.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 보여주세요.
The best way to make a movement, if you really care, is to courageously follow and show others how to follow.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는 외로운 미치광이를 발견하면 주저하지 말고 맨 먼저 일어서서 참여할 수 있는 배짱을 가지세요.
When you find a lone nut doing something great, have the guts to be the first person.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완벽한 곳이 바로 테드입니다. 감사합니다.